안녕하세요. 한 주간 잘 지내셨죠? 네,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그 핵심 ERP 정보관리사 인사관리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급여관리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이 핵심 ERP 전체 프로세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ERP 시스템은 지금 요 전체 이 업무 흐름도를 봤을 때 이제 크게 영업관리, 구매, 자재관리, 인사, 급여관리, 생산관리, 원가관리, 회계관리, 이렇게 이러한 모듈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각각의 이 업무 기능들은 이제 서로 간에 이제 연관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서로 연계가 되어 있죠. 이 화살표를 봐도 해당 그 모듈 안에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 모듈 간에 서로 이제 그 어떤 정보들을 주고받고 하면서 ERP 시스템이 운영이 그렇게 되고 있는 것을 이 프로세스를 통해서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이 각각의 모듈들이 어떻게 이렇게 흐름이 되는지 교재에 나와 있는 거를 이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이제 영업관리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제 영업관리의 판매 계획 정보와 수주 정보가 구매 자재 관리의 주 계획 작성 시 참조되고, 수주 정보는 작업 지시와 외주 발주 시에도 이렇게 참조가 됩니다. 그리고 매출 정보와 수금 정보가 회계 처리를 통해 회계 관리의 이제 미결 전표로 이렇게 생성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매 자재 관리의 이제 청구 정보가 생산 관리의 작업 지시와 외주 발주 시 참조되고, 매입 정보가 회계 처리를 통해 회계 관리의 미결 전표로 그렇게 생성이 됩니다. 인사급여 관리의 급여 정보가 회계 처리를 통해 회계 관리의 미결 정보로 생성가 되고요. 생산관리의 생산계획 정보가 구매, 자재관리의 소요량 전개 시 참조되고, 외주 가공비 정보가 회계 처리를 통해 회계관리의 미결 정보로 생성이 됩니다. 이제 원가관리는 구매 자재 관리의 매입 마감 정보, 재고 이동 정보 등을 이제 참조하고, 생산관리의 자재 출고 정보, 사용 자재 정보, 창고 입고 정보 등을 이렇게 참조를 합니다. 그리고 회계관리의 승인 전표를 참조해서 원가를 이제 계산하게 되고요.
인사급여관리의 급여정보, 영업관리의 매출정보와 수금정보, 구매자재관리의 매입정보, 생산관리의 외주 가공비 정보를 각종 전표 처리함으로써 회계관리의 각종 장부 및 재무제표에 이제 자동 반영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 ERP 자체에는 여러 가지 이제 모듈들이 서로 이제 연계가 돼서 이렇게 이제 그 운영이 되게 되고요. 저희는 이제 그 중에 지금 현재 인사급여 관리에 대한 부분만을 지금 다루고 있고요. 각각의 모듈들에서 어떤 이제 금액과 관련된 이제 돈과 관련된 내용들은 이제 전표 처리가 돼서 회계 관리에서 이렇게 반영이 되게끔 이제 그런 업무 플로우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이제 근태 급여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지금 남은 시간이 이번 주와 이제 다음 주까지 수업, 다음 주는 이제 그 보강이 되겠죠. 다음 주까지 하고 나면, 이제 그 다음 주는 이제, 하고 나면 그 기말고사가 있죠. 그래서 지금 저희 이 급여 관리에 해당되는 부분을 다룰 수 있는 게 이제 오늘과 이제 다음 시간 이렇게 두 번이 남았습니다. 근데 이 급여 관리 부분은 이 용어도 그렇고 실제 업무 이 프로세스 자체가 조금 그 여러분들이 이제 접해보지 않았던 부분이고 약간 생소하면서 좀 어렵죠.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번 남은 시간 동안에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자세하게 깊이 있게 다룰 수가 없어서 조금 이해하는 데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그 저희가 지금 다루고 있는 교재 자체가 그 저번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그 ERP 정보관리사 그 2급을 위한 그런 책자이기 때문에 깊이 있는 내용을 다루지 않고 있고요. 일단은 그 교재에 나와 있는 그 내용을 이제 이번 시간 다음 시간 그 설명을 드리면 그 일단 한 번씩 그 실습을 해볼 수 있는 정도로 그 정도 수준까지만 그 다룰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실제 그러한 작업들을 반복해서 이제 하면서 조금 더 깊이 있는 공부를 하시면 이제 자격증 뭐 취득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그래서 그 어떤 그 세부적인 어떤 이해를 목적으로 하는 설명보다는 지금 이번 주 다음 주는 각각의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급여관리 전체 흐름에 따른 그 화면에 대한 실습 대한 부분을 위주로 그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그 실제 이 실기에 대한 어떤 그 절차나 어떤 실기에 대한 내용은 실제 이제 기말고사나 이런 데는 어떻게 해볼 수가 없기 때문에 실기는 기말고사 내용에는 반영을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뭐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쭉 한번 훑어보고 실습을 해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근태급여관리 전체 흐름도인데요. 지금 보면 첫 번째고 맨 처음에 소득세 공제 환경 설정, 사회보험 환경 등록, 이 부분이 먼저 시작으로 해서 인사 기초 코드를 등록을 하고 호봉 테이블을 등록을 하고 인사급여 환경 설정을 하고 지급 공제 항목 등록을 합니다. 또 급상여 지급 일자를 등록을 하고 인사정보 카드 등록 확인을 합니다. 근태 결과를 입력을 하고 상용직 급여 입력 및 계산, 이런 내용을 바탕으로 원청징수 이행상황신고서와 지방소득세 특별징수 명세 납부서, 또 회계연결 계정 설정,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소득세 납부서, 지방소득세 납부서, 전표 집계 및 생성, 이러한 이제 기능들을 이제 다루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상용직 급여 입력 계산을 통해서는 급여 대장 및 명세서를 출력하고 연간 급여 현황, 급상여 이체 현황, 급상여 증감 현황, 이런 현황들을 이제 확인할 수 있는 이러한 내용들이 이제 전체 급여 관리에 대한 흐름도가 되겠습니다. 네, 이제 첫 번째 화면으로 근태 급여 관리 프로세스의 이제 소득세 공제 환경 설정 화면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원천 징수 및 연말정산과 관련된 세법상 과세 기준 및 세율 등이 설정되어 있는 이제 부분으로 근로 및 퇴직소득세를 자동 산출하기 위한 기초 데이터들이 회사 등록과 함께 자동 생성되고 정확한 데이터의 산정을 위해 임의 수정은 이제 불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인사 기초 코드 등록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급여와 상여에서 지급되는 각종 수당 항목과 공지되는 공지 항목을 등록하는 부분이고요. 일정한 규칙에 따라 등록해 주어야 이제 급상여가 정확히 산출되고 계산이 데이터 집계되는 부분에 이제 정확히 반영이 되겠습니다.
참고사항으로 코드는 이제 한 번 입력되면 이제 수정이 불가능하고요. 따라서 코드를 등록할 때는 확장성을 고려해서 전후 간격을 충분히 확보해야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좀 드렸었던 부분이고요. 이제 등록된 코드를 회사 관리상 이제 더 이상 사용하지 않는 경우라도 이제 코드를 삭제를 하게 되면 이제 이전에 등록됐던 어떤 이제 그런 데이터 값들에 영향을 미쳐서 같이 삭제가 되거든요. 그럼 이제 데이터들이 서로 이렇게 맞지 않거나 이제 좀 꼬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코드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미사용으로 그냥 이렇게 설정을 해놔야지 삭제를 하면 안 된다는 거, 이제 그런 부분은 참고사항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호봉 테이블 등록 프로세스인데요. 이 부분은 이제 지난 시간에 했었죠. 이제 인사 기본 정보 관리에 호봉 테이블 등록하는 거, 지난 시간에 했던 부분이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인사급여 환경 설정에 대해서 그 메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급여 작업에 적용되는 인사 규정을 등록하는 메뉴로 회사의 급여 계산 시간, 근태 기준 설정, 사회보험 설정, 신고 관련 설정 등을 이제 등록하는 화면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주요 필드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살펴보면요. 출결 마감 기준은 급여와 근태 관리의 기준일을 이제 설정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직종에 해당되는 거는 이제 인사 기초 코드 등록에 사원그룹에 등록된 이제 직종을 선택을 하면 되는 거고요. 귀속월 구분, 이 부분은 급여와 근태 관리의 이제 기준월을 등록을 하는 부분으로 당월은 급여, 근태의 기준월이 현재 속한 달인 경우에 당월이고, 전월은 급여, 근태의 기준월이 전달인 경우에 이제 전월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귀속월 구분의 당월은 당월부터 당월까지, 전월은 전월부터 당월까지 이제 그렇게 되어 있고요. 급여에 대한 대상 기간은 당월은 5월 1일부터 이제 5월 31일 이제 얘로 그렇게가 이제 당월이 되겠고, 전월은 4월 26일부터 5월 25일까지 이게 전월이 되겠습니다. 대상 기간으로. 그 다음에 급여 지급일은 그래서 당월은 5월 31일, 이제 급여 대상 기간의 이제 마지막 날이죠.
그 다음에 전월은 5월 25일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또 이제 시작일은 급여, 근태에 시작이 되는 기준일을 등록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급여 계산 기준인데요. 입사자, 수습직, 퇴사자 급여 계산은 이제 월은 해당 월 급여를 정상 지급하고, 일은 해당 월 급여를 실근무일수만큼 지급을 하는 부분이고, 이제 월일은 해당 월의 기준일 월수를 초과하면 정상 지급하고, 기준일수보다 부족한 경우는 실근무일수만큼 지급한다. 이제 이런 부분이 되겠고요. 상여세액 계산 기준, 이거는 최근 상여 지급 내역이 없는 경우에 소득세 계산 기준을 이제 등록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당해년 1일, 이거는 이제 당해년 1일부터의 기간으로 이제 계산을 하는 부분이고요. 입사일은 입사일부터의 이제 기간으로 계산을 하고, 기준월은 기준월을 등록해서 등록한 기준월을 기준으로 이제 계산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외국인 비과세율인데요. 이거는 이제 2010년 1월 이후에 비과세 항목 이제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근속기간 계산 기준, 이거는 재직 사원에 대한 근속기간 계산 시 그룹 계열사인 경우 그룹 입사일을 근속기간에 포함할 것인지 여부를 등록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근태 기준 설정인데요. 한 달 정상일은 이제 한 달 기준 근무일수를 이제 등록하면 되고요. 한 달 정상 시간은 한 달 기준 근무 시간을 등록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하루 시간은 하루 기준 근무 시간을 등록을 하고요. 월 일수 산정은 한 달의 일수를 이제 설정을 하는 부분으로, 당월일은 귀속월의 실일수를 나타내고 한 달 정상일은 기준 설정에서 등록한 일수를 적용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신고 기준 설정 부분인데요. 여기서 이제 원천세 신고 유형은 본점 일괄 신고, 사업장별 신고, 사업자 단위 과세 신고 중 해당 유형을 이제 등록하면 되겠고요. 이행상황 신고서 집계 방식은 귀속연월, 지급연월, 귀속 지급연월 중에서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지방소득세, 사업소세 집계 방식은 귀속 연월, 지급연월, 귀속 지급연월 중에서 이것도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사업, 기타 이자 배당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거는 사업 소득 등의 자동 전표 생성 체크 여부를 선택하는 탭이고요. 핵심 ERP에서는 이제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집계 항목 탭이 되겠습니다. 이게 기준 설정 탭하고 집계 항목 탭이 있죠. 그래서 집계 항목 탭을 선택을 하면 그 안에는 사회보험 설정, 그 다음에 이제 공제 항목 설정 이제 두 가지가 있고요. 사회보험 설정은 건강보험, 국민연금, 고용보험, 이 정산과 관련한 정산금액 코드를 설정을 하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학자금 대출, 공제 항목에는 학자금 대출자 중 원천 공제에 대한 학자금 상한 코드를 설정하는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지급 공제 항목 등록 이제 화면이 되겠습니다. 이 화면에서는 급여와 상여는 각종 수당과 공제 항목으로 이루어지며 계산 방식 또한 정형화되어 있는 것이 아니고 매우 다양하게 산정이 된다. 그 다음에 지급 공제 항목 등록 메뉴는 급여와 상여금의 지급 공제 항목의 계산식 및 지급 공제 범위를 등록하는 메뉴로서 여기서 등록된 내용으로 급여와 상여의 금액이 이제 자동 살충되는 이제 그러한 화면이 되겠습니다. 주요 필드 설명으로는 이제 먼저 첫 번째로 급여 구분이 있죠. 이거는 이제 인사기초코드 등록의 급여 구분에 이제 등록한 항목을 이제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급 공제 구분. 이거는 이제 지급이냐 공제냐 중에 이제 선택을 하면 되고요. 지급은 이제 화면 왼쪽 지급 항목명에 P00 기본급, 이게 이제 자동 생성이 되고요. 이제 여기에 등록한 지급 항목의 합산 금액은 이제 근로소득 금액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공제는 화면 왼쪽 이제 공제 항목에 S00 국민연금, S10 건강보험료, S20 고용보험료, SR1 장기요양보험료, T00 소득세, T10 주민세, 지방소득세, 얘가 이제 자동이 생성이 되며 등록된 공제 항목은 근로소득 금액에서 이제 차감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귀속연 연도인데요. 이거는 이제 지급 공제 항목이 적용되는 귀속 연도를 입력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지급 공제 항목인데요. 이제 이 부분은 인사기초코드 등록에 급여 지급 코드, 또 공제 코드에서 등록한 항목을 코드 도움을 이용해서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귀속연월 탭인데요. 이제 귀속연월은 등록한 지급 공제 항목이 적용되는 귀속월에 이제 체크를 하면 되겠고요. 급 상여 지급일자 등록에서 등록한 일자가 자동 반영되며 지급 공제 항목이 적용되지 않는 지급일은 체크하지 않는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 주의로는 이제 본 메뉴를 열면 현재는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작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툴바에 마감 취소 버튼 눌러서 마감 취소 후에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지급 공제 항목 등록인데요. 이제 주요 필드 설명으로는 이제 과세 구분이 있습니다. 과세 구분은 지급 항목에 이제 과세 성격을 이제 선택을 하면 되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과세와 비과세가 있고요. 이제 과세는 해당 항목의 금액은 이제 세액 산출에 포함이 된다라고 나와 있고, 비과세는 과세되지 않는 항목을 말하며 반드시 비과세 유형을 이제 선택해야 되는 이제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비과세 유형은 과세 구분을 비과세로 설정한 경우 이제 활성화가 되고요. 소득세법상 규정된 비과세 수당의 경우 반드시 선택해야 된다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수습 적용, 입퇴사자 적용 여부인데요. 여기는 이제 환경 등록 적용이 있는데, 이거는 인사 급여 환경 설정에서 설정한 값으로 이제 급여가 계산이 되고, 정상 적용은 인사 급여 환경 설정에서 설정한 값은 무시하고 등록된 이제 어떤 계산식에 의해 이제 계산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월정 급여인데요. 이 부분은 생산직 연장 비과세 적용 시 월정 급여 포함 선택한 금액을 기준으로 190만원 이하 사원에게 비과세 처리하는 이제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주요 필드 설명으로 이제 고용보험인데요. 고용보험은 고용보험료 산정 시 지급 총액에 제외되는 항목을 이제 설정을 하는 거고, 사회보험 환경 등록 메뉴에서 고용보험 공제 방식을 보수 총액 방식으로 선택한 경우는 이제 의미가 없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분류 여부인데요. 이거는 지급 공제 항목의 적용 범위를 이제 설정하는 부분으로, 이제 무분류는 모든 사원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이제 경우 선택을 하는 거고, 분류는 범위를 설정하여 적용할 경우에 이제 선택을 하고, 제외 조건은 설정한 코드를 제외한 조건에 대해 금액 또는 계산식을 적용하고자 하는 경우 선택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계산 구분인데요. 이거는 무분류로 선택한 경우 이제 활성화가 되고 계산하고 금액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금액은 일정액을 지급, 공제할 경우 선택하며 하단의 금액란에 해당 금액을 입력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계산은 조건에 의하여 지급, 공제 금액이 산출되는 경우 선택한다. 예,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여덟 번째, 절사 선택. 지급액 및 공제액의 끝전 처리를 설정한다. 절사라고 하는 게 뭐 100단위, 1000단위 뭐 이런 부분들을 그냥 다 없애고 그냥 0으로 처리하는 그런 부분을 이제 절사라고 하는데요. 이제 그런 거 선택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계속해서 지급공제 뭐 등록 귀속연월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는데요. 급상여 지급 일자 등록에서 등록한 2020년도 급여와 상여의 지급 일자가 이제 보여지고요. 이제 체크 표시는 해당 월에 급여를 지급하겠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이제 나오는 이 아이콘 설명인데요. 먼저 전년 복사, 그다음에 일괄 등록, 마감, 마감 취소 이렇게 버튼이 4개가 있죠. 아이콘이. 전년 복사는 전년 귀속 등록한 수당 코드의 모든 설정이 일괄 복사된다. 이제 그런 기능이 되겠고요. 일괄 등록은 인사 기초 코드 등록에 급여, 지급 코드, P3 공제 코드에 등록된 모든 수당들이 일괄 등록되는 그러한 기능을 가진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 이전 화면에 지금 지급 공제 항목 등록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이제 공제 항목 중 반드시 급여에서 공제되어야 하는 항목으로는 S00 국민연금, S10 건강보험, S20 고용보험, SR1 장기요양보험료, T00 소득세, T10 주민세, 지방소득세, 이게 있으며, 이러한 공제 항목들은 이제 기본적인 계산식이 ERP 시스템 내에 저장되어 있어 이제 자동 계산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S00 국민연금, S10 건강보험, SR1 장기요양보험료, 이거는 사회보험 환경 등록에 등록되어 있는 건강보험 부담률과 장기요양보험료율로 계산된 금액이 인사정보 등록의 사원별 급여 정보에 이제 반영이 되고, 해당 금액이 매월 급여에서 자동 계산 이제 공제가 되겠습니다. S20 고용보험은 인사정보 등록의 사원별 급여 정보의 고용보험 여부가 여러 등록된 사원에 대해서 인사정보 등록의 보수총액 곱하기 고용보험 요율로 자동 계산 공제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T00 소득세, T10 주민세, 지방소득세는 소득세 공제 환경 설정에 등록되어 있는 소득세율에 따라 급여에서 자동 계산 공제되며, 주민세, 지방소득세도 소득세의 10%만큼 자동 공제가 되겠습니다.